안녕하세요, 쫑입니다. 저는 지금 미타카역에 와 있어요. 미타카역 하면 뭐죠? 예전에 제가 올렸던 성지 중에 하나인 카메야를 오랜만에 가보려고 합니다. 지금은 또 어떤 물건들이 있을지 여러분들에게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오후 5시 정도까지 이제 도쿄에서 돌아다닐 수 있거든요. 지금 시간이 10시 반이에요. 원래 같았으면 10시 14분에 이제 미타카에 도착했었어야 했는데, 그 앞에 차에서 이제 뭐 인신사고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그 사람 구호 활동한다고 <laughs> 열차가 지연됐거든요. 그래서 뭐 살짝 좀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서도 한 7시간 정도 계속 리커샵을 돌아다니지 않을까 싶긴 해요. 그리고 여기 간 다음에 시나노야 이제 본점을 가볼 건데, 본점이 촬영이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가보고, 뭐 혹시 영상이 없으면 촬영이 안 된 거예요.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그 카메야로 가보시죠. 네, 수입술 카메야 도착. 카메야 도착입니다. 좀 앞에 놔두고 가야겠다. 가방 큰 것만 좀 앞에 좀 놔두고 갈게요. 이씨. 이씨. 가격은 면세는 안 되니까 면세 가격을 보시면 되고, X 밑에 쪽은 딱히 볼 건 없구나. 비매품 다니엘 부즈 트레뷰 23,980이면 싸지 않아요? 브룩라디 15년이 나오고 있어. <laughs> 콜라 18년에 아드벡 13년. 근데 도수가 48.3이면 나쁘지 않죠. 디크거 뭐 DT 블락그 다브르 스페셜 리저브 옥토모 6년이래. 엘리펀트 올드 앤 레어 1996 하일랜드 바뀌죠? 올드 보모 1990 23년에 이 가격이면 뭐 나쁘지 않. 포텔린이다. 그럼 단종된 애죠. 아예 이제 없어진 증류소, 사라진 증류소. 부커스 2023이 18,480이고, 부커스 리테일북인데 배치 1번 89,980. 마우스 23년은 저게 정가고, 뭐 대충 이런 느낌으로 있습니다. 스윙 30년, 25년, 21년, 르랄 뭐 뭐시기 하모니 18년, 레어 캐스크 어스 뭐 이런 느낌이 있고요.
이거 나왔구나. 이번에 올드 에즈라 12 정가예요. 오, 이번에 건질 거 많다. 톤도 싼 편이고 믹터스 10년 라이가 32,450이면 뭐 난 괜찮죠? 옆에 뭐 걸즈 위스키인데 그냥 패스할게요. 짐빔 워터 대부분 저렴한 편이죠. 올 때만 느낀 게 참 가격이 저렴한 편이에요. 잭다니엘 이제 100 proof 두 개가 있는데 상자 색이 조금씩 다르네요. 젠틀매직의 코발은 무시하고 에이전트 8년도 있구나. 이글레어 10년이 6,490엔. 엔젤스 엔비 라이도 아직 있네. 14,080. 엔젤스 엔비 라이도 괜찮습니다. 저는 솔직히 뭐 추천하는 품목 중에 하나예요. 약간 타격감은 좀 별로일 수도. 옆에 보면 매막, 오, 카메야 스토어팩입니다. 메이커스 마크 7,700엔이고요. 일반 CS도 7,095면 지금 저렴한 편이죠. 로주스 종류도 뭐 참고하시면 되고, IW 하퍼 가격 내렸네요. W 하퍼 이 정도면 지금 샵에서는 최저가지 아닌가 9,900엔이면 생각합니다. 아마간, 그리고 아마간 성전기사단 시리즈, 그리고 배치 3번하고는 아직까지 남아있네요. 보니까 밑에 이 종류도 있으면 참고하시고요. 위에도 진열장이 추가되었어요. 원래는 없었는데. 하피는 가격이 애매하죠. 라가도 좀 애매한 편이고, 보모 18에 본래 같으면 정가고 60,500이면 뭐 약간 굳이 굳이 느낌? 18, 15. 가격 이렇게 참고하세요. 가격 다 가면은 뭐 저렴한 편이다. 이 듀어스 같은 이제 기주 조금 좀 패스할게요. 패스하고, 라프 10년도 지금 이 가격이면 최저가죠. 지금 못해도 한 7,000까지 다 올라가지고. 보모 15년은 왜 인당 하나일까? 8년, 16년, 12년. 키도만도 싼 편이고, 브룩라디 이 가격이면 진짜 싸죠. 우가다리 이것도 정말 싼 편입니다. 보시면 8,778에 1232네. 일약 일반이랑 CS당 가격도 이렇게 있고요. 이것도 싼 편이에요.
바클 17년은 가격이 안 써져 있네요. 25년은 뭐 그게 싼 건 아니고. 디크레스트 바클 이제 패밀리 리저브 5번 파크 2009 그랑크루 리벳 21 18 리벳 21은 뭐 정가죠. 알라키 15도 뭐 이 가격이 정가긴 합니다. 라이트 31,900. 드로낙 21년 32,780원 정말 괜찮죠. 탈리스커 18년도 있다. 탈리스커 18년도 있네요. 22,880. 그리고 히비키 21년이 88,000. 일본 위스키 좀 비싼 편이니까 패스할게요. 다만 카노스케리지 12,960원 싼 편이죠. 로크모네 터렛 12년은 가격 살짝 애매한 편이죠. 10년도 있고 알라키 10년 CS 글렌피시 배치 8입니다. 배치 8이고요. 12도 있고 뭐 1055에 10년에 12년에 15년에 벨리아 정도 참고하시면 되고, 또 울프번 로엘 브라클라 이제 5반 10 5반 이거 11,550. 아, 이게 정가였던가 기억이 안 나네. 14년이 비싸진 게 맞고요. 위에 뭐 이런 종류, 그리고 하팍 엘리긴 종류도 있고, 가주 맥시비 셰리랑 리벳 종류랑 뭐 이것저것 있고요. 10CS 배치 12가 이제 18,480이고, 10년 뭐 피티드 12년 뭐 에드와드워 이제 이런 식으로 있고요. 탈리스커 종류랑 나머지 아야 100주년 세트 있다. 가격이 애매하긴 하네. 시즈오카 K 들어왔네요.
아카시 이거는 모르겠다. Blended 위스키라는데. 유자는 뭐 정가입니다. 사쿠라보로, 격구도, 뭐 야마자쿠라나 이런 것도 있고요. 카발란. 아, 비노는 좀 가격이 있는 편이긴 하네.
17ですよね。はい、大丈夫です。
뭐 대충 이런 느낌.
いや、来てないです。どなたから来るはずですか？
켜로 스타워드랑 암롯
すいません。お願いします。
부시밀 쉐리 cask도 있다.
はい。
아, すいません、帰ります. 그리고 콤파스 박스랑 윌슨 앤 모건씨. 이거는 뭔 술인지 잘 모르겠어요. 아드모어, 토잔? 또 미잔? 비산이 어떤 거요? 아무튼 오일드 파티큘라랑 벨리악이네요. 카던헤드 이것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. 아무튼 와, 오늘 그냥 영상 한 처음부터 건졌다. 이 정도면 충분. 뭐 영상 올리면 솔직히 많이 털릴 테니까 그냥 보시는 순간 바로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아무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 다음 보러 갈게요.